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어이에요. 반가워요. 제가 불독으로 본캐를 정하게 되었잖아요. 영상 안 올렸나? 어쨌든 불독으로 본캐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에 했어요. 지금 자해로 커밍 먹인 상태고요. 다 지금 자해로 커밍 먹인 거고요. 그리고 음 제가 이거 사려고요. 아르카나 귀엽더라고요. 근데 원래 안 살라 그랬는데 그 모자, 옷, 신발 이렇게 귀여워서 살라고요. 네, 그래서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볼게요. 띡! 여자 걸로. 지금 코디 귀엽잖아요, 님들? 오늘 좀 신경 써서 코디 써, 해봤는데 어때요? 귀엽죠? 이것도 있어요. 어때요? 귀엽지 않나요? 이것도 있습니다. 어때요? 귀엽죠? 어쨌든 이거 끼고 앞으로 열심히 딜링 해볼게요. 아무튼 이거 귀여워서 샀고요. 더 이상, 아 그리고 이거 하고 싶거든요. 솔직히? 블링 페스티벌. 아 제가 페스티벌을 나오면 하려 그랬는데 왜 블링이 자꾸 나오지? 아 진짜 다음번엔 블링 말고 그냥 페스티벌 매, 내주시길 바랍니다. 저 페스티벌 색깔이 너무 하얘가지고 너무 할맛이 같아요. 그래서 안 하려고요. 저는 여론은 있어요. 그리고 여론은 잘 안 끼게 되더라고요. 근데 얘는 조금 그래도 모자랑 이거 귀여우니까 그래도 하나 샀어요. 혹시 모르잖아요. 지금 이렇게 트레, 자만추 하려면 이런 트렌드 좀 따라가야 되거든요. 이거 입고 있다가 마을에 딱 서 있었는데 존잘남이 와가지고 어 저랑 커플옷이네요 이렇게 하면은 <laughs> 그거야말로 자만추가 아닐까. 네, 본인 머리요? 제 머리요? 제 머리 요즘 귀찮아서 묶고 다닙니다. 렐은 진짜 그지 같아요. 솔직히 그지 같아요. 렐은 끼는 사람들 코알못이에요. 코알못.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사봤고요. 한번 이거 한 김에 좀 다른 옷 뭐 이쁜 거 있나 볼게요. 약간 조금 일단 다른 옷 뭐 낄만한 옷 있나 일단 망토 버려주고 이 모자랑 어울릴만한 거 한번 알아봅시다. 아 근데 이 옷이랑 모자 대체할 만한 게 솔직히 없, 없을 것 같아요. 아니면 근데 옷 잠시만요. 일단 망토 빼고 망토 빼고, 그리고 무기도 그 무기 있거든요, 님들아? 아, 그 무기가요. 어? 왜 손을 열어? 그지 같죠? 네, 그지 같아요. 그 무기 중에, 아, 망토인가 무기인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이거! 그래요. 저 이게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럼 망토를 빼버리면 되겠죠? 망토를 이렇게 빼버리고요. 깔끔하게 이렇게. 어때요? 깔끔하죠? 그래서 얘도 괜찮을 것 같고, 이렇게 해도, 이것도? 근데 이게 낫죠? 그리고 이것도 괜찮네. 달빛 램프 다 빼주고, 그리고 망토는 솔직히 굳이 안 껴도 되는데 옷 다른 거 못 낄만한 거가 있을까? 이 옷에 색깔이 이게 맞는 게 없을 것 같긴 한데 찾다 보면 또 나와요. 찾다 보면 또 나옵니다. 근데 이건 그냥 세트로 입을 수밖에 없겠다. 솔직히 이 옷 색깔이 차라리 옷을 그대로 하고 모자를 바꾸면 바꿨지. 이렇게요. 어때요? 신선 노름 모자 옛날에 이벤트로 뿌렸던 거 어떤? 이거 나쁘지 않은 듯? 대신 망토는 좀, 좀, 좀 너무 거시기 안 한 걸로. 차라리 봄소식 날개 얘랑 아마 세트일 텐데 차라리 이게 나을 듯? 아니면 뭐 환상태엽 이런 것도, 아니면 요 꼬맹이 이슬샘 요정 어때요? 괜찮죠? 이런 건 개쓰레기니까 버리고, 아니면 이런 거, 아니면 빛의 가오. 에, 액, 이건 안 돼요. 얘도 안 돼. 아니면 이거 에르다의 흐름 어때요? 별로라고요? 그럼 페어리테일은 어떠십니까? 페어리테일 음 별로네요. 어쨌든 이렇게 사봤고요. 저는 아르카나를 세트로 입는 대신에 전 세트템 별로 안 좋아하니까 어떻게든 바꿔보겠습니다. 어떻게든. 자, 이렇게 해도 되고. 솔직히 이 노-, 모자가, 모자가 이뻐서 산 건데 이 눈가리 때문에 왜 좀 그러네? 하고 아니다. 이게 낫겠다. 이렇게 하고 이 뒤에 망토를 없애줘야 된단 말이죠. 이제 얘가 낫겠네요. 꼬맹꼬맹하니. 그리고 아 진짜 내가 약하니까 이거 껴줘야 되긴 하는데 참. 아 님들아, 이슬초롱 어때요? 지렸죠? 어떻습니까? 이슬초롱 어떻습니까? 머리 이거 어때요? 아니 벨라? 어때? 역시 머리는 짧은 머리가 예쁘단 말이야. 설아로 바꿔주고. 어때요? 네, 이렇게 한번 코디해봤습니다. 이번에 나온 스라벨 신발이랑 같이 해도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입을게요, 그냥. 아니다, 무기 이걸로 바꿀게요. 어때요? 개질이죠? 이렇게 하는 걸로. 그럼 다들 본캐 이제 불독 됐고 아르카나 세트 샀다는 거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오늘 삼십 분 사냥 들어갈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영상 여기까지.